저처럼 한 팔십 점쯤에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laughs> 듀준사 카페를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를 많이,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거를 자, 다시 한번 저한테 느끼게 되는 경험이었어서.
음. 좋아요. 아, 오늘은 진짜 아주 귀한 손님 모셨습니다. 아, 정말 우리 컨설팅 멤버분이시고 그 이후에 이제 플래닝으로 또 진행을 하셔가지고 결국은 목표 점수를 이뤄내시고, 어, 이제는 유학을 또 꿈꾸시는 분이십니다. 아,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네, 안녕하세요. 듀오링고를 준비하는 여러분. 어, 저는 미국에 있는 대학원 유학을 준비하고 첫 시험에서 이제 팔십 점 받고 누리 선생님과 함께 두 달 만에 백십 점을 달성한 김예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축하드려요. 어떻게 팔십 점에서 백십 점, 어, 삼십 점이 올랐네요. 그죠?
네. <laughs>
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어, 지금 점수가 그럼 몇 점으로 계속 향상을 하신 건가요? 어.
처음에 이제 실력을 확인해 보려고 본 점수에서 팔십 점을 받았고, 선생님이랑 플래닝을 하면서 계속 오일 학습 플래닝 끝날 때마다 거의 시험을 봤을 때 구십오 점, 백 점, 백십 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수를 받게 됐습니다.
음. 음흠. 오, 그러니까 이제 점수가 계속 이제 오르기만 했네요. 그죠?
그, 그쵸, 다행히. <laughs>
<laughs> 아, 다행이에요. 아, 이게 또 한 번이라도 이렇게 좀 같은 점수 나오면은, 아, 이거 좀, 아, 좀 심심하고 좀 맥이 끊기는데, 그래도 일단 너무 공부 잘해주셨고, 제가 또 이제 우리 예경님이 기억이 나는 게, 아, 이제 사실은 또 같이 부부가 또 신청을 해주셨어가지고, 딱 기억이 남았어요. 그래서, 아, 두 분 다 점수를 잘 받으셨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혹시 그, 같은 이제 남편분께서도 점수를, 목표 점수 달성하신 거 맞으신가요?
네, 남편도 저랑 똑같이 처음에 팔십 점 받았었는데 저보다 이제 훨씬 빨리 한 두 주 반 만에 백 점, 백오 점 해서 이렇게 목표 점수 달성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어, 그러니까 남편분께서 점수를 조금 더 빨리 받으셨는데 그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laughs>
<laughs> 억울하고 왜 나는 <laughs> 이렇게 점수를 못 받았나 막.
아, 진짜.
아, 오케이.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아니다. 아, 목표 점수를 받긴 하셨지만 그래도 우리는 더 높은 점수 백십 점 받아보자.
<laughs>
그랬었는데 사실 목표 점수가 백오 점이셨는데 결국은 이제 백십 점을 진짜 받았던 그렇게 된 거죠.
맞아요.
아, 너무 좋네요. 그러면 이제 혹시 한 번도 빠짐없이 결국은 이 점수가 계속 올랐던 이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어 일단 누리 선생님과 플래닝을 진행하면서 점수가 많이 향상됐다고 생각하는데 저의 부족한 부분이 뭔지를 알다 보니까 그 부분을 보완하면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목표 점수에 계속 이렇게 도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하루하루 그러면 이제 플래닝 하시면서 공부 시간이 보통 한 몇 시간 정도 되셨나요?
공 공부 시간은 처음에 이제 선생님이랑 이제 두 달 준비를 했는데 한 달은 고 하루 종일 공부만 했었는데 그 뒤에 한 달은 이제 파트타임 일이랑 병행을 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크게 다를 것 없이 매일 한 시간씩 단어 퀴즐렛으로 공부하고 listening, reading, speaking, writing 모든 영역을 하루에 한 시간은 최소 하려고 노력을 해서 다섯 시간 이상 책상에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역시 진짜 앉아있는 게 가장 큰 공부네요. <laughs> 그죠?
<laughs> 맞아요.
어, 예, 이게 사실 말이 다섯 시간이지 또 절대 쉽지 않고 이제 플래닝 전달드리는 어떤 미션들을 정말 너무 항상 항상 꼼꼼하게 수행을 해주셔가지고 점수를 받으실 수밖에 없겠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좀, 아, 피드백 드릴 때 그렇게 <laughs> 예, 드렸거든요.
<laughs>
어, 오케이, 어, 좋아요. 그러면, 어, 결국은 이제 점수가 그러면 올라가면서 실력, 영어 실력도 같이 좀 늘었다는 게 좀 느껴지셨나요, 혹시? 음.
저는 되게, 되게 많이 늘 늘었다고 느껴졌던 게 어 누리쌤이랑 이제 함께하는 공부가 점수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실력 향상에도 함께 초점을 맞춘 프로그램이라고 되게 생각을 했거든요.
오. 음. 음.
플래닝 진행하면서 저의 독해 실력, 또 작문 실력, 리스닝 실력이 좋아지는 것을 스스로도 느끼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아, 너무 다행이네요. 너무 좋아요. 그 저의 어떤 의도와도 마찬가지로 예님께서 잘, 아, 이게 학습하시면서 좀 느껴주셨던 것 같네요. 어, 그러면 일단 혹시 그러면 저의 어떤 커리큘럼 중에서 좀 수강하신 프로그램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 컨설팅하고 이제 그 뒤로 오 일 학습 플래닝 네 번 총 진행해서 이십 일 진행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준비 기간은 두 달이긴 했는데 결국 이제 공부했던 거는 한 삼 주에서 사 주 그렇게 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네.
그 삼, 사 주 중에서 혹시 그러면 플래닝을 한번 끝나고 나서 이제 혹시 좀 돌이켜 봤을 때 어, 점수가 오를 거라는 혹시 확신이 있으셨나요? 아니면 그냥 한번 공부 많이 해봤으니까 시험을 한번 봐보자 그렇게 해서 보신 걸까요? 음.
어 뭐 마음은 <laughs> 반반이긴 했는데 이게 사람이 자기가 <laughs> 무조건 나오겠다 하는 거는 없으니까.
음. 네네. 어.
근데 이제 모의고사 점수가 오르는 거를 보고 '좀 해볼 만하겠다.'
아.
싶기도 했었고 내 자신이 없었는데 선생님이 또 그런 말씀을 해 주셨잖아요.
음.
이 시험 앞두고 항상 공부했던 거를 믿어보라고 얘기를 하셔 가지고 그거에 좀 자신감을 가지고 했던 게 계속 점수 향상의 요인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음. 어. 예, 지금 너무 좋네요. 아, 맞아요. 제가 아, 그 얘기를 들었어요. 왜냐면 너무 열심히 잘 해주셔가지고 저를 믿는 것보다는 예경님의 공부 시간을 믿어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 그게 어떻게 또 이렇게 잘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돼서, 어, 잘 결과로도 나와주셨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어, 컨설팅에서 결국은 가장 도움받으셨던 것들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제공사항 중에서?
어 저는 혼자 이제 오 한 플래닝을 하는 것보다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거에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매일 과제를 체크해 주시고 피드백을 받아서 내가 뭘 제대로 못하고 있는지 알게 되고 이제 하루하루를 바쁘게 공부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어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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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계획해 주시는 플래닝 과제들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력이 늘고 있다는 게 이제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영어에 노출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또 점수를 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너무 좋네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어, 플래닝에서 이제 항상 이제 과제 체크해드리고 미션들 좀 드리면서 그 피드백을 이제 나의 것으로 만드는 어떤 공부가 결국은 실력 향상과 이제 점수 향상이 되셨던 것 같은데요. 어, 그럼 혹시, 어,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혹시 컨설팅 수강 전, 플래닝 수강 전에는 어떻게 듀오링고 말고도 토플이나 아이엘츠를 공부해 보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 저 토플을 한 두 달 정도 학원 다니면서 했었어요.
오.
근데 토플이 이제 너무 어렵고 너무 아카데믹하다 보니까 그 저 전혀 이제 안 했던 공부를 안 했던 저로서는 따라가기가 너무 어려웠고 이제 듀오링고도 이제 인정된다고 얘기를 듣고는 아 바로 때려치고 <laughs>
오. 오. 음. 음. <laughs> 어.
듀오링고로 넘어왔었는데 이제 토플을 하면서 너무 아카데믹한 것도 있었고 어 듀오링고를 또 혼자 잠깐 했었어요, 선생님한테 하기 전에.
네. 음. 어.
그때도 너무 이거는 이 시중에 매체가 많이 없으니까 '이거는 도움을 받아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돼서 최종적으로 이제 그렇게 듀오링고에 넘어오게 되었죠.
그렇죠. 어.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토플을 공부하시고 나서 이제 그냥 정말 뒤도 안 돌아보고 이제 듀오링고로 <laughs> 예, 잘 넘어오신 것 같은데, 그럼 혹시 우리 예경님께서 그냥 생각하셨을 때, 어, 뭐 토플과 듀오링고의 좀 차이점이 가장 큰 게 있다면 어떤 게 좀 가장 크셨을까요?
<laughs>
음.
어, 주변에서 되게 그 질문을 많이 받는데 제가 시험 합격하고 나서 저는 <laughs> 제가 제일 못했던 부분이 리스닝이었는데 그래서 듀오링고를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음. 네네네네. 어.
리스닝이 두 개가 되게 다르거든요.
어.
토플은 너무 아카데믹한 거를 막 한 삼 분 정도 듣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여가지고 귀가 열려있지 않은 사람이 처음에 접하기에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근데 듀오링고는 리스닝이 그래도 이제 한두 문장 듣고 할 수, 이렇게 연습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저한테 맞는 리스닝이 조금 더 쉬운 듀오링고로 왔던 것 같아요.
어, 그러네요. 이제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리스닝에서도 되게 큰 차이가 있는 게 듀오링고 테스트는 진짜 우리 옛날에 이제 어렸을 때 받아쓰기 하는 것처럼 문장 이제 하나 들려주고, 예, 그죠? 그렇게 이제 받아쓰기를 하는 거였는데, 어, 그런 어떤 리스닝의 어떤 지문의 길이, 또 문제량에 대해서 조금 이제 듀오링고 테스트에 조금 강점이 있었지 않았나, 그렇게 이제 생각을 잘 해주셨던 것 같네요. 아, 오케이. 그러면, 어, 시, 그 듀오링고를 공부하시면서, 어, 나만의 어떤 공부 루틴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
그 하루, 하루에 매일 단어하고 네 가지 모든 영역을 한 시간씩 해서 최소 다섯 시간 하는 게 저의 약간 루틴이었어요.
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얘기를 또 주셨던 게, 음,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또 추천해주고 싶은 공부 방법이 있으셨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저는 듀준사에 있는 공부법을 이제 거의 선생님이랑 다 해봤던 것 같은데
<laughs> 네, 맞아요. 음.
특별히 저한테는 News in Levels 기사적 독해하기랑 테드 이디 리스닝 공부 이렇게 두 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점수 향상뿐만 아니라 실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저도 특별히 이 두 개는 매일매일 했어요.
어. 음. 그렇군요. 이제 얘기해 주셨던 이제 그 News Levels랑 그 테렉트 그리고 TED Education, dictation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어플리케이션으로도 공부가 가능하고 결국은 리딩 리스닝 실력을 올리는, 아, 진짜 공부법이었거든요. 보통은 근데 우리가 이제, 어, 뭐 공부를 하게 되면은 문제 푸는데 너무 좀 익숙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실력 향상이 되어야만 아무래도 좀 잘 들리고 하다 보니까 그런 공부 방법을 말씀 좀 드렸었는데 거기에 이제 잘 이해를 해주셨던 것 같고, 그러면 혹시 실제 시험에서도 이제 그런 어떤 그, 어, 실력 향상의 공부가 혹시 좀 느껴지셨나요? 내 실력이 올라서 점수가, 아, 좀 답변이 잘 됐다라는 느낌?
네, 특별히 이제 News in Levels 한 거는 단어 공부하는 거랑 이게 그 빈칸 채우기를 할 때 독해력이 되게 필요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처음에는 독해를 생각 안 하고 막 단어만 맞추려고 했었는데 News in Levels를 하면서 독해에 많이 초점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듀오링고를 할 때도 최대한 독해에 가깝게 하다 보니까 단어도 좀 유추해서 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어떤 그 사고력 또 이제 같이 늘면서 이제 전반적인 영어 실력이 좀 늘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어, 오케이. 그러면 혹시 이제, 어, 듀오링고 테스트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음.
<laughs> 아 제 되게 저도 처음에 준비할 때 '나도 언젠가는 후기를 올려서 <laughs> 졸업합니다 해야겠다.'
네. <laughs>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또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제 이야기를 하게 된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아요.
네.
<laughs> 그 처음에 듀오링고 듀준사 카페를 봤을 때 저처럼 팔십 점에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었어요.
음. 음, 네. 음.
대부분 팔십 점보다는 쪼끔 높은 점수에서 시작하는 분들이 많아서 저 저보다 점수가 낮거나 아니면 저처럼 한 팔십 점쯤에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laughs> 듀준사 카페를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를 많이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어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거를 자 다시 한번 저한테 느끼게 되는 경험이었어서 뭐 일 주일, 이 주일 이렇게 빨리 끝내지 못하더라도 선생님과 이제 함께 하면은 노력을 배신하지 않는다는 걸 느끼게 되실 수 있을 거라는 거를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고 목표 점수를 달성하는 그날까지 모두 힘내시길 <laughs> 응원합니다.
음. 음. 아, 너무 좋네요. 아, 진짜 많은 분들께서 진짜 큰 동기부여가 되실 것 같고, 어, 예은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처음에, 아, 점수가 이제 조금은 목표 점수와는 좀, 어, 격차가 좀 있어서 아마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좀 막막하셨을 텐데 또 저를 믿고 계속 이제 공부로 실천을 해주셨기 때문에 나왔던 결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사실은 다른 분들도 이제 우리 듀준사 카페 이제 시험 후기나 이제 글 써주시는 분들을 보시면은 보통은 높은 점수 받아서 글을 쓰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첫 점수를 보통 잘 몰라요. 근데 제가 이제 컨설팅하면서 첫 점수를 다른 분들 걸 보면은 팔십 점 잘 나온 겁니다.
<laughs>
<laughs> 예. 어, 이제는 진짜, 어, 점수로 받고 더 유학에도 성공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예견님.
감사합니다.
네, 더 큰 꿈 이뤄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화이팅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